이 억새 다발을 캐가지고 지붕을 잇기 위해서 임진왜란 사이에 어떤 어, 횃불 같은 그런 존재, 철을 재련을 했던 음. 철의 재련소. 그리고 이 일대는 나중에 올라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름드리 큰 소나무가 없습니다. 민송. 일제강점기에 일본 놈들이 다 배 날라가 자, 이 역사에 나라를 잃었는 그 교훈을 주는 곳입니다. 스물 척, 서른 척 되는 큰 민송들이 나무, 큰 소나무가 거의 없습니다. 여기에 나무를 캐러 오거나 이 억새 다발을 캐가지고 지붕을 잇기 위해서 억새를 캐러 올라왔어요. 그래서 나물이 이렇게 나무가 울창하면은 나물이 안 나기 때문에 불을 놔요. 여기서 불을 산이 이렇게 바람이 불면은 타고 올라갑니다. 막힌 하늘을 뚫었다. 그래서 저 청하라고 합니다. 언양읍성에서 피난을 도망을 온 의병들이 여기에서 진을 치고 약 한 십 리간의 횃불을 들게, 들게끔 하는 허수아비를 세워놓고 사람이 많은 그런 작전을 하지만은 올라오면은 석퇴라고 하는 큰 돌을 이렇게 듭니다. 네? 그래서 지금도 영축산에서 간월 신불산 사이에 의병을 무찌르던 석퇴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.
이 단조성은 어, 영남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였습니다. 어, 이 영남의 단조성과 가천마을이 신불산이 무너지면은 파죽지세로 한양을 하향해서 임진왜란 때 올라갔죠. 임진왜란 사이에 어떤 어, 횃불 같은 그런 존재의 역할을 했습니다. 이 평원 내에 돌이 얼마나 지점이 없는데 이 무수하게 하늘의 별만큼이나 많은 돌이 어디서 왔고 어떻게 쌓았는지 하는 게 그게 이제 영원한 미스터리로 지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
쌤 못 들고도 하루 쉰다 하지만 때려서가 이틀 굽고 하루 쉬고 이래야지. <laughs> 이틀 걷고 하루.
여기가 배내골에서 신불재로 가는 약 한 팔백 미터, 해발 팔백 미터 지점에 있는 곳인데, 일명 여기를 인동골이라고 해요. 인동골.
음.
가천마을이나 배내골 사람들이 이 일대를 부를 때는 쇠를 굽던 운구지 마을. 그래서 이제 일명 철을 재련을 했던 철의 재련소, 산중 재련소라고도 할 수 있는데, 한 오천 평의 펑퍼짐한 이런 너른 데가 있을 거라고 꿈에도 생각이 안 드는 곳에 물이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개울이 있고, 또 요 우물도 있고, 그 집터의 흔적도 있고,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쇠를 녹이던 쇠 불매터가 아직 흔적이 그대로 지금 남아 있어요.
음. 네. 음.
이제 잡철이에요. 잡철인데 일명 우리가 이제 슬러그라 하지. 쇠를 굽고 난 뒤에 남는 이 셀러그 쇠똥들이 온 지천으로 이렇게 너부러져 있고, 그 중에서 중요한 게 황토를 이게 가지고 어, 벽을 쌓고 불매집을 만들었던 쇠부리터를 만들었던 황토 흙들이 어, 지금 깔려져 있고, 요게 이제 무게가 상당한 무게가 나가는데, 이게 그 쇠판에 가까운 어, 완성품에 가까운 어, 쇠입니다. 이게. 음. 대동아 전쟁 무렵까지는 이거 쇠를 굽다가 그리고 해방된 이후에는 전쟁이 터지고 난 뒤에부터는 아예 없어졌고, 그러고는 이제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다 나가고 난 뒤에는 염소를 키우는 사람들이 살았다고 그렇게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해옵니다.
느껴서 이렇게 찍는 거야.